한국엔 현금 달라 하고 일본엔 뒤로 합의. 미국의 무역 협상이 또다시 논란입니다. 최근 미국은 한국과 일본의 대규모 투자 패키지를 요구했습니다. 조건은 간단했습니다. 현금으로 즉시 지급하라. 한국 정부는 곤혹스러웠습니다. 외환 보유고를 한꺼번에 쏟아붓는 건 불가능하다는 입장이었죠. 미국이 요구하는 금액은 한국이 가진 외환 보유고의 팔십사 퍼센트에 해당했거든요. 미국의 요구대로 협상을 진행한다면 한국은 두 번째 아이엠에프를 맞이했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대출이나 보증, 지분 출자 같은 방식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일본과의 협상은 달랐습니다. 공식 발표는 호혜적 무역 합의였지만 뒤로는 미국 내 자동차 투자 확대, 그리고 문서에 남지 않은 투자 약속, 이른바 이면 합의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결국 상황은 이렇게 됐습니다. 한국은 현금 요구 앞에서 진땀을 흘리고 일본은 비공식 투자 약속으로 정리한 셈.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동맹이라 쓰고 불평등 거래라 읽는다. 일본은 진정한 동맹으로 생각하고 한국은 호구로 생각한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외환 보유고를 받아내고 국가부도를 이끌어내 한국 기업들을 헐값으로 사들이려고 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정말 동맹으로 생각하는 걸까요?